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지도사 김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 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 손 안에 스마트폰, 내 손 안에 건강을 지키는 의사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과 생활 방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터치하시고요. 여기 검색란에 가셔서 검색란에 터치하시고요. 삼성 헬스라고 쳐주세요. 삼성 헬스. 삼성 헬스 하니까 이렇게 머리 묶은 아이콘에 삼성 헬스라고 보이시죠? 네, 여기를 터치하시고요. 네, 그래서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 그래서 이용약관 동의하시고요. 네, 설치가 되고 계시죠? 개인정보도 동의해 주시고요. 위치는 선택이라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누르시고요. 시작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동기화가 켜집니다. 시작 누르실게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열기 터치하겠습니다. 열기. 네, 이렇게 이런 화면 같이 나왔나요? 네, 그러면 네, 여기는 제가 4,000걸음 해놨는데 2,472걸음 걸었네요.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더 터치하시고요. 물 한번 볼까요? 물을 터치해 보시면 예, 오늘 물을 몇 잔 먹었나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한 잔 돼 있는데요. 플러스를 눌러서 2잔, 3잔, 4잔, 5잔, 6잔, 7잔, 네, 이렇게 해보실게요. 하루 8잔은 먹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전체 보기 눌러보시면 전체 매일매일 얼마큼 누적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눌러보시면 이렇게 데이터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한번 가시고요. 물을 체크하시고, 네, 카페인, 커피죠. 커피 같은 것들, 네, 지금 한 잔 제가 먹었다고 했는데요. 여기 또 터치해 보시면, 오늘 저는 목표 설정을 2잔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점 3개 상단에 보시면 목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목표 설정하시면 하루 2잔, 하루 3잔 드실 거면 3잔. 저는 목표를 2잔으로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 이렇게 뒤로 가기 눌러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저 한 잔, 두 잔, 두 잔 먹었어요. 오늘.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뒤로 가기. 네. 그 다음에 음식 가볼까요? 음식. 여기를 음식을 터치하실게요. 아침을 뭘 먹었는지, 점심은 뭘 먹었는지, 저녁을 뭘 먹었는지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아침은 뭘 먹었나, 이렇게 미역국에 김치랑 밥을 먹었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하셔서 점심은 뭘 먹었나 하죠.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검색란에다가 있죠. 여기다가 밥을 하고 검색을 하시면 밥이 나오죠. 예, 그러면 잡곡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잡곡밥 터치 하시고 그 다음에 김치 터치 하시고요. 또 여기 검색란 있죠. 검색란에다가 또 김치찌개, 김치찌개, 찌개 하고 하니까 여기 김치찌개가 보이네요. 네, 그러면 여기를 터치하시면 돼지고기 김치찌개 나오죠? 네, 여기를 터치하실게요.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눌러 보실게요. 그러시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돼지고기 김치찌개는 1인분, 여기 김치도 1인분, 잡곡밥도 1인분을 먹었다고 하면 저는 김치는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를 눌러서 0.5인분으로 바뀌신 걸 볼 수 있으시죠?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0.5인분 이렇게 해서 하실 수가 있고 또 여기를 눌러보시면 예, 이렇게 여기 있죠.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0.5, 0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0.6, 0.7도 1인분 이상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0.6이면 이렇게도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으면 여기 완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식사가 완료가 끝났으면 여기 완료 누르시고요. 네, 그래서 간식도 뭘 먹었다 하시면 여기다가 간식 이렇게 토마토 먹었으면 토마토 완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오후 간식도 저녁 간식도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한번 하시고요. 음식은 하셨고 또 추가하실 수가 있으면 여기 추가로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박수를 보실게요. 심박수를 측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스마트폰 최신 기종 보시면 뒤에 지문 옆에 카메라 옆에 보시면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을 눌러볼게요. 측정을 누르시고요. 손가락을 센서 위에 대세요 나오죠. 그래서 스마트폰의 왼쪽에 보시면 센서에 이렇게 손을 지문을 대면 이렇게 불이 켜지면서 빨갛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실 때는 움직이지 마시고 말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말을 하기 때문에 지금 심박수가 조금 높게 나왔네요. 이렇게 하시고 지금 평상시인지 안정을 취하고 있는지 운동 직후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다 하면 이렇게 누르시고요. 안정하고 있다 하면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저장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셔서 스트레스도 한번 해볼게요. 측정 누르시면 되고요. 측정, 똑같이 왼쪽에 센서에다가 손을 댑니다. 움직이거나 말하지 말라고 하네요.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프가 보이시죠? 65%, 80%, 네, 100%. 네, 다 됐습니다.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스트레스가 엄청 높다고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상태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행복한지, 보통인지, 슬픈지, 피곤한지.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냥 저는 보통이라고 하고 저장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높으실 때는 여기 보이시죠? 파란 거 여기 누르시면 스트레스 운동을 하실 수도 있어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깊은 호흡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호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 눌러보시면 6회를 하라고 하네요. 시작, 들이마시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이번에는 쭉 내뱉어 주실게요. 또 들이마시고 쭉 들이마시고 또 내쉬고 이렇게 6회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잠깐 저는 중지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가시고요. 스트레스를 하셨으면 이제 스트레스에서 나와서 뒤로 가시고요. 요 기본 화면 가셔서 수면, 제가 스마트폰을 딱 들고 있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스마트폰을 딱 들었을 때 이렇게 얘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수면 시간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내가 수면 상태 평가를 누르면 내가 얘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여기도 그래서 나이가 정말 취침을 하고 기상을 언제 했는지 수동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 누르시고요. 그러면 네, 뒤로 가시고요. 네. 그 다음에 수면 활동 시간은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60분, 하루 60분 중에서 26분을 활동을 했다고 하네요. 제가 운동을 많이 안 해서 눌렀습니다. 네. 혈압은 선생님들 병원 가시면 병원에서 혈압 재시고 여기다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요. 입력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요즘은 카메라로 등록할 수가 있어요. 병원에서 혈압 재시면 이렇게 종이로 인쇄돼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카메라로 기록 여기 눌러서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여기에 스캔은 바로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식해서 찍히는 자동으로 인식돼요. 그래서 뒤로 가시고요. 아니면 수기로 이렇게 여기를 움직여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몇 회 수축 이완 이렇게 해서 맥박도 몇 ppm인지 병원에서 해보시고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약도 복용하고 있는지 안 하시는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한번 누르시고요. 혈당도 피 뽑았을 때 여기다가 병원에서 하실 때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중 관리는 적정하다고 나오네요. 네. 그래서 뒤로 한번 가주시고요. 네, 운동을 하실 때는 이렇게 여기 달릴 땐 여기 누르시고 걸을 때, 자전거 탈 때 여기 점 3개를 눌러보시면 전체 이렇게 선생님들 하시는 운동이 나오실 거예요. 그럼 달리기 할 때는 달리기, 걷기 할 때는 걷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걷기 할 때는 걷기를 하시고 이렇게 시작을 누르시면 계속 누르시면 나오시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걸으시면 얘가 체크를 해서 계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잠깐 일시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완료할게요. 그리고 되셨으면 뒤로 이렇게 상황 보시면 되시고요. 뒤로 가시고 뛰기나 다른 자전거 타기 다른 운동들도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운동한 거 체크하시고요. 체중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여기 사람 모양 나에 나오는데요. 여기 본인 이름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네 페이지에. 그리고 여기 전구 모양이 보이시죠? 이렇게 누르시면 건강 정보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하시고요. 정말 다른 어플들도 중요한 거 좋은 거 너무 많지만 건강을 관리하는 어플이라서 저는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선생님들 오늘도 문득문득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